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저는 딱 여기다가 주차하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. 딱 이 자리가 딱 이 전봇대 앞에. 뭐 바로 여기입니다. 여기서 한 삼십 미터만 걸어가면은 바로 물이니까 거기서 캐스팅 해보고, 예, 저쪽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볼게요. 자, 시작. 여기가 포세이돈 선착장입니다. 여기에 약간의 꼴창처럼 생겼잖아요. 그래서 배스들이 들어와요. 근데 오늘 바람 또 많네. 아, 아, 물이 엄청나게 맑아요. 더 맑아졌어? 지난주보다. 저 앞에, 저 앞에 저기 있어요. 그 뭐라 그래. 어, 봤죠? 로프가 있어가지고 저쪽으로 치면 안 되고 이쪽으로 가까이 쳐볼게요. 반응이 없어요. 여기는 스베를 잘 물어요. 사실은 스베를 잘 무는데 지금 스베를 귀찮아요. 갈기 아침이라 빨리 넘어갈 건데 어차피. 오케이, 오케이, 왔어요. 바로 하나 왔어요. 예, 짜치, 여기 짜치들만 들어있다 그랬죠. 예, 짜치. 그죠? 이 특유의 짜치들이 들어있어요, 여기가. 그래도 여긴 잘생겼어요, 애들이 bass가. 자, 청평 bass 짜치. 자, 스테이에서 나왔습니다. 스테이. jerking jerking 스테이에서 나왔어요. 짜치. 뭐야? 이십 한 오 정도 되는 거. 반응 할래나?
자, 기온 이십육. 자, minnow하고 스베 뭐 그 정도 해봐야 되거든요. 이제 왼쪽 커버에서 minnow에 반응하는 놈이 있어야 돼요. 안 그러면 꽝이야 이거. 오케이, 큰 놈이야. 오케이, 오, 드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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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그고. 오케이 오케이, 그렇지. 오케이, 오, 오, 오케이. 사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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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자. 오, 사자 사자 사자. 오케이. 그쵸, 왼쪽에서 나왔을 거예요, 두 명이. 아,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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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뒤에 조심하고 맞을 수가 있어요. 자, 청평 사자, 아, 삼자 중반, 후반. 아유, 침 많이 맞았네, 얘도. 어, 침을 많이 맞았어요. 예. 예, 우측 훑다 보니 구멍 난 거 봐. 이쪽은 괜찮고. 아직도 빨개요, 보세요. 여기. 빨가죠. 빨개요. 턱에 푹 박혀가지고, 아이씨. 벤치로, 벤치를 꺼내. 이건 빼줘야 돼요. 응, 됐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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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스베로 한번 던져볼게요. 스베, 이제. 스베로 해서 진짜 천천히 해야 돼요. 운용을. 한강에서 주운 minnow입니다. 캐스팅이 될려나, 이거? 너무 가벼워서 최대한 잠그고 그래도. 예, 역시.
좀 작은 거로 바꿔, 바꿔서 해보고 싶어요. 네. 작은 건. 자, 물미에 왔습니다. 아, 오늘은 뭐 낚시꾼이니까 뭐 캐스팅 몇 번 하더라도 주 목적은 예, 쓰레기를 한번 청소해 보려고 왔습니다. 이 제가 올해 여기서 런커도 잡고 제일 많이 들어오는 포인트예요, 봄이면. 근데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안 들어올 겁니다. 이제 여기 그